일곱 살 아버지를 따라 러시아로 떠난 소년이 상해임정 초대 교통총장이 되기까지 천팔백칠십 년 함경북도에서 태어나 일곱 살에 러시아로 이주한 그는 군납법자로 일하며 재산을 모아 연해주 한인 학교 설립과 해조신문 등 한글 신문 발간을 지원, 민족교육에 앞장섰습니다. 천구백십일 년 그는 배일선전 격문을 작성해 각지에 발송하며 항일운동의 불씨를 당겼습니다. 천구백십구 년 무오독립선언서 삼십구 인 중 한 명으로 서명하고 상해임시정부 초대 교통총장으로 임명. 천구백이십일 년 고려공산당 연추지부를 조직하며 치태 무관학교 설립, 독립군을 양성했습니다. 천구백삼십팔 년 감옥에서 이지를 하다가 육십 세를 지나서 세상을 떠나며 생을 조국 광복에 바친 진정한 애국자 문창범.